언어폭력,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. 놀라운 진실 공개. 언어폭력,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. 언어폭력의 정의와 그 심각성. 언어폭력은 단순한 말의 사용을 넘어서 피해자에게 심각한 상처를 남길 수 있는 범죄 행위입니다. 흔히 우리는 그냥 말만 했는데 라고 생각하며 지나치곤 합니다. 하지만 언어폭력이 남기는 심리적 상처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. 그 상처는 종종 피해자의 자존감과 정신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. 많은 사람들은 언어폭력을 유발하는 환경에서 자란 경우가 많으며 그들 중 일부는 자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 있다는 현실을 깨닫지 못합니다. 일상 속 언어폭력의 사례. 가까운 이가 피해자. 언어폭력은 가족 내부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이런 건 못해 라는 말로 모욕감을 주거나 할머니가 손자에게 다시는 우리 집에 오지마 라고 과도하게 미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러한 언어는 피해자에게 상당한 심리적 고통을 주며 나중에 정체성과 자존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사회적 환경에서의 언어폭력. 하지만 언어폭력은 가족 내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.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, 그리고 대학생 사이에서도 언어폭력은 심각한 문제입니다. 친구들 사이의 조롱 왕따, 그리고 너는 안 될 거야 라는 말은 피해자의 자존감을 해치고 심지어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와 같은 심각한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조직스토킹, 사회적 괴롭힘의 새로운 양상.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만연해 있는 심각한 범죄입니다. 이 현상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조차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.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피해자를 대상으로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설을 퍼붓는 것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. 이는 의도적으로 피해자를 사회적으로 고립시키고 정신적으로 괴롭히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